안녕하세요. 신차 정보를 깔끔하게 분석해 전해드리는 손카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현대차가 내달 선보일 아이오닉5 그리고 테슬라 모델 Y입니다. 올 상반기 전기차 부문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모델인데요. 아직 공식 출시 전이어서 두 모델 모두 판매가는 미정이지만 잠재적 수요층이 늘고 있는 핫한 모델이죠. 물론 이 두 차종 외에도 올해는 국산, 외산 가릴 것 없이 전기차 시장 주도권을 잡기 위한 다양한 신차들이 뜨거운 스파크 경쟁을 펼쳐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아이오닉5입니다. 이 차는요, 2021년 연초부터 완성차 업계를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 애플카 이슈와 맞물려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전기차예요. 그 이유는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를 차체 하부에 마치 스키보드처럼 깔고 그 이후에 배터리, 전륜모터, 후륜모터, 통합 관리 시스템을 올린 현대차 최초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빚어낸 전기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니로 EV, 코나 EV, 내연기관이 있던 자리를 도려내고 거기에 모터 올리고 배터리 올리고 뭐 이런 형식으로 만든 차가 아닌 거죠. 이러한 방식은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조립식 자동차 프라모델 같은 경우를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완성품을 만들기까지 조립이 편하도록 모터하고 배터리, 바퀴, 합판 구조 한 판으로 만들어 그 위에 캐빈룸에 있는 바디를 먼저 만들어내는 그러한 전기차라고 보시면 돼요. 현대차는 13일 이렇게 만든 아이오닉5의 외관 티저 이미지를 다음 달 공식 출시를 앞두고 선공개했습니다. 꼼꼼히 들여다보면 이 차의 앞선 컨셉트카인 45 디자인을 대부분 실현했고요. 동시에 70년대, 80년대 주름 잡았던 과거 포니1의 실루엣들이 일부 겹쳐질 만큼 차량 바디 곳곳엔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당시 국산차 최초의 자체 개발 승용차라고 평가받았던 이 포니1의 쌍방울 헤드라이트라든지 아니면 라디에이터 그릴부에 쓰인 디자인, 해치백 스타일에 들어간 C필러, 그리고 루프에서 후미까지 이어지는 사선 부분, 여기에 전후면부에 길게 늘어진 직사각형 형태들 같은 경우도 이 차가 포니1의 디자인을 계승했다라는 부분들을 가리켜주고 있습니다. 또한 1974년 포니1이 출시되기 전에도 포니 쿠페 컨셉트카라는 차가 있었거든요. 이 포니 쿠페 컨셉트카하고도 약간 연관성이 있는 그런 디자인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처럼 역사가 이어지는 이유는 헤리티지가 구태의연한 옛것이 아니라 희소가치로 대중들이 인정하고 있기 때문이죠. 포니 기준, 그러니까 44년이 지난 2021년에 포니의 헤리티지를 잊지 않은 전기차가 부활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방향성을 잃어버리지 않은 형태로 말이죠. 예를 들어 아이오닉 브랜드 핵심 디자인 요소인 parametric 픽셀은요, 이미지를 구성하는 최소 단위의 픽셀을 형상화한 것으로 차별화된 디자인 요소로 곳곳에 드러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픽셀 디자인은 전면부 헤드램프에서 후미등, 휠 곳곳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휠은 공기역학적 구조를 적용으로 20인치로 장착이 됐습니다. 또 차량 전면부에 상단 전체를 감싸는 후드를 적용을 해서 판과 판이 끊어지는 parting line이라고 하는데 이 parting line을 최소화하는 기법을 썼어요. 이러한 디자인 기법은 프리미엄 스마트폰 등을 제작할 때 쓰이는 나노 설계 방식과도 비슷한 그런 구조입니다. 그만큼 이 차를 만들 때 공을 많이 들였다는 거죠. 달리기 면에서는요, 800V 충전 시스템을 갖춰서 급속 충전기를 사용 시에는 18분 이내에서 최대 80%까지 충전이 가능하고요. 1회 충전으로 최대 500km 이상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아이오닉을 마치 휴대 배터리 충전기처럼 양 쓸 수 있는 전기를 빼쓰는 이런 형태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도 일반 IT 기기들과 비교해 큰 차이가 없을 만큼 초고속 충전이 가능한데요. 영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액션캠이나 노트북을 충전하는데 걸리는 정도만 되어도 100km 이상을 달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아이오닉5의 도전에 맞서는 테슬라 모델 Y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물론 출시 전이긴 하지만 서울 영등포구 롯데백화점이나 송파구 롯데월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여발한 듯이 이제 공개를 한 거죠. 이 차는 테슬라가 한국에서 2018년 대형 SUV, 그러니까 모델 X를 내놓은 지 3년 만에 나온 SUV 차종의 준중형급입니다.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가 505km 기준으로 유럽 기준은 그런데 이미 한국에너지관리공단으로부터 1회 충전 시 512km를 주행 인증 획득한 상황입니다. 전용 고속 충전기 슈퍼차저를 이용하면 15분을 충전하면 270km를 달릴 수가 있습니다. 또 3열 옵션 C를 선택할 경우에는 아주 빼곡하게 앉는다면 7명까지 탑승할 수가 있는데 거기까지 탑승하기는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차의 전장을 보시면 4750mm, 전복이 1921, 전고가 1624mm 밖에 되지 않아요. 네, 그리고 모델 Y는 지난해 3월 미국을 으로 올해 유럽, 중국 등의 출시를 앞두고 있거든요. 판매량 또한 크게 증가할 거로 예상되는데 그렇다면 이 모델들 관건은 과연 어떤 걸까요? 네, 역시 맞습니다. 가격입니다. 예년과 달리 상품성 안에 가격이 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테슬라 모델 S와 같은 9천만 원 이상의 차종에서는 보조금 지원 자체가 배제가 되고요. 6천만 원에서 9천만 원 사이에서는 산정액의 50%만 지원을 합니다. 또 모델 3 같은 경우가 5,470만 원에서 7,470만 원인 걸 감안을 하면 이보다 다소 높게 출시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또 6천만 원에서 9천만 원 사이에서는 산정액의 50%만 지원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6천만 원 미만에서 책정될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죠. 엔트리급이 기존 모델 3의 국내 가격의 5,470만 원보다 높을 거다. 그래서 예상컨대 지금 시장에서는 5,600에서 6천만 원 미만대가 엔트리 모델의 트림에서 한해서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내지는 6천만 원 초반에 이를 가능성이 되게 높을 수가 있습니다. 단 6천만 원 초반까지 올라가게 되면 산적의 50%밖에 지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수요가 줄 수도 있겠죠. 아이오닉 5로 넘어갈 공산도 큽니다. 앞서 테슬라는 미국에서 중국산 모델 Y의 Long Range trim, 그 다음에 퍼포먼스 트림의 확정 출고가를 원래 예약했던, 공지했던 가격보다 30% 인하한 아주 전략적으로 가격을 내린 거죠. 해서 이보다 만약 더 전략적으로 테슬라가 현대차의 초도시장 진입 효과를 차단하고자 한다면 그러면 가격을 더 낮출 가능성이 더 큽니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Long Range trim이 5,481만 원대, 퍼포먼스 트림이 약 한 6,500만 원대이기 때문에 아이오닉 5하고 가격적인 면에서 해서 시장이 어디로 갈지는 이 가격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상품성은 모델들마다 분명한 차이점은 있어요. 지금 당장 1회 충전으로 한국에너지관리공단으로부터 모델 Y가 주행 인증 획득을 받은 총 키로수는 511km입니다. 아이오닉 5는 내달 온라인으로 전세계 실시간으로 보여줄 예정이 확정이 됐습니다. 현재 최종 일자 선정에 대한 카운트다운, 그러니까 초읽기만을 남겨둔 상황입니다. 공개하겠다, 이 부분만을 이제 남겨둔 거죠. 네, 여기까지가 프로젝트명 NE의 대량 생산 양산형 EV 아이오닉5 그리고 테슬라 모델 Y에 대한 국내 출시 초읽기에 들어간 이 두 차종에 대한 내용을 알아본 내용이고요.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차 정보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손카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